아이씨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가만히 있어봐. 어? 자, 이번에 몰락 너프에다가 이따 치속 한번 써봐야겠죠? 아니 그리고 고실 골플에서 거드라시페가 좋다고? 아니 이거 뭐지? 이거 뭐죠? 브라이어가 왜 살아나? 이러면 버프가.
삶은 죽음을 향한
자, 이거 먹으니까 블루만 먹고 잽시다. 두꺼비까지 안되나? 욕심 한번 부려봐? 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그냥 혹한 쳐다보면 더 강해질 수 있잖아. 아무도 안 지켜주잖아.
오!
러브.
야미 야미. 템포 올려. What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죠? 킬 자판기인가요? 어, 여기 숨어. 아, 큰일 났어요. 잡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? 아, 그냥 뒤질걸. 어, 뭐야, 제압골드가 왜 162원이야. 제압이 왜 이래 이거. 아니 그리고 내가 3kill을 먹었는데 제압이 생긴다고? 그거는 정상인가?
현재 해방.
아, 내 거 카정했다. 나 가고 있긴 해.
다들 서로 잘하지 못해 안 대놓고 난 안 부끄러워.
야, 저 응징해.
적을 처치. 학살 중입니다.
내가 킬 다 먹으면 게임 망합니다. <laughs> 킬 양보해야 돼. 브라이어는 주인공이 아니야. 딱 알았어 나는. 봄!
내가 이걸 훨씬 편했는데.
사거리가 안 닿아요. What? <laughs> Holy shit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그럴 수 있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점멸 쓰기 싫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야, 잠깐만, 딜이 좀 약한 것 같다? 궁 피하기 쉬우니까. 이건 맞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확실히 딜이 좀 낮아지긴 했다. 평타를 한 대 더 쳐야 되는 것 같은데? 아, 일단 치속, 아, 개빠른데 공속이? <laughs> 확실히 좋아졌는데? 자, 9레벨 브라이어 전성기죠?
사기꾼들의 전쟁이고.
아, 바다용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되거든.
했습니다.
딜 왜 이렇게 약하냐? 몰라? 이거 W 한 방에 용이 반피가 나갔었는데.
포탑 방패가 곧
머리에 핏물이 벌써 빠지고 있다니.
어, 갑자기 출발을. 어?
전장의 지배자.
어? <laughs> 아니 이게 뭐지? 어, 이거 어떻게 안 되냐?
피만 있는 게 아니라고?
어, 어디가? 어, 나와 나와. <laughs> 아니 길막 니은.
제압되어
정신 나갔지.
전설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딜 많이 약해졌다. 아야, 이거 2포가 이렇게 크냐? 아, 체감이 개심한데 이거?
보이.
이럴 바에 다른 거 가지. 오, 이거 봐, 딜 뭐야 이게. 아이 딜 뭐야.
전설의 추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이거 데미지 너무 심한데? 아, 잠깐만. 이 몰락이 왜 이렇게 쓰레기 됐어. 이제 몰락은 버려야 되겠는데? 자, 일단 이거까지 봅시다. 솔직히 이거까지가 세트잖아? 갈 땐 가더라도 보고 가야지. 왜 까불어 임마.
진짜?
보내줄 때 집에 가지 그러냐.
말을 걸고 모르겠지만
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뭔 딜량이. 와우. 노플 오른? 잘 먹겠습니다. 어시가 없는 건 좀 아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텔타 그냥. 너 라인 걸칠 텐데? 이거 봐. 아니 뭐해 너. 아, 이러면 사일러스 경험치 손해인데? 너 경험치 탔잖아. 사일러스 라인 관리할 줄 몰라.
아, 좀 뻔한 건데. 아이씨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좀 가만히 있어봐. 어? 죽어줘. 아니, 치속의 힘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잖아. 어? 이건 내가 가져갈게. 그냥 다 해주잖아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나 오늘 브라이어 컨디션 좀 좋은데? 오늘 판단이 좀 잘 되는 기분. 공 맞추면 할만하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라 때문에 안 죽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까불어. 그부야, 너 그 정도 아니야. 그부 다운! 1tier OP 뿔뿔마크 다운! 바로 브라이어 선에서 컷! 미안합니다. 나골점.
끝까지 싸우겠어.
학살 중입니다.
그냥 다 만들어주잖아. 아, 치속 버프 먹어서 개 좋은데? 아니, 전에는 안 좋았던 게 맞았네. 자, 브라이어 존. 망했죠, 얘?
전장의 지배자.
야, 치속 체급 왜 이러냐? 치속 체급이 좀 이상한데요? 랜턴 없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치속 개 좋은데? 야, 말이 안 되는데? 1000 데미지 넣어서 1000 데미지. 아, 근데 거드라까지 가면 치속 카운팅 개빨리 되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따꼬마지? 어? 치속으로 1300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넌 믿을만하네.
아니 이거?
도저히
넌 또 뭐야?
포탑을
끝까지 가버렸?
마무
타워도 맞아주잖아, 어? 뭐냐 얜? 걸렸어요 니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떴다 그 녀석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맞아줘 그냥.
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전설 triple kill.
GG 캐리.
소환사 한 명.
브라이어로 퍼펙트 게임을 한다고? 와, 아니 이템으로 딜량 1등까지 한다고? 우리 팀은 얼마나 쓰레기였던 거지?